한 차원 높은 자유, 자계미소. 누군가가 내게 당신이 깨달은 자기계발 원리 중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원리 딱 하나만을 선택해서 알려달라고 요청한다면 나는 진실로, 진실로 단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자기계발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입에 침이 닳도록 말할 것이다. 아니, 질문한 사람을 1시간 동안 부여잡고 열변을 토하며 목표가 없으면 절대, 절대 안 된다고 강조하고 또 강조하며 이야기해 줄 것이다. 목표를 설정하는 것은 자기계발의 거의 9할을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의 저자 나폴레온 힐은 그의 수많은 저서에서 이렇게 말한다. 목표가 없는 사람들은 늘 방황한다. 방황하는 사람들은 계획이 없고 계획이 없으니 시간을 낭비하게 되고 늘 가난하다. 방황하는 두 청춘 남녀가 결혼을 해서 자녀를 낳으면 그 자녀들도 방황하게 되고 가난은 끊임없이 되물림된다고 말이다. 정말 섬뜩한 말이다. 나도 학생일 때 그리고 청년일 때 아주 많은 방황의 시기를 가졌다. 그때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일에 대한 깊은 고민도 없었고 그렇다고 공부를 열심히 하지도 않았다. 왜냐하면 누구도 나에게 목표의 중요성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늘 방황하면서 시간을 보냈다. 방황하면서 친구들을 사귀었고, 방황하면서 연애를 했고, 방황하면서 아르바이트를 했고, 방황하면서 하루하루를 어떻게 즐겁게 보낼까? 늘 그런 생각만을 하며 일상을 보냈다. 아주 많이 늦었지만 나는 이제서야 자기계발서들을 통해 목표가 없는 사람은 방황하게 되고 방황하는 사람은 반드시 실패하게 된다는 것을 깨달았다. 목표가 없는 자기계발은 마치 항공권이 없이 공항에서 비행기를 기다리는 사람과 같다. 목적지가 없는 사람은 방황하게 되고 방황하는 사람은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게 된다. 실패를 하든 성공을 하든 여행을 떠나기로 마음먹었다면 항공 티켓을 구입하고 일단 비행기에 올라타야 한다. 그리고 여행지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다른 곳으로 여행을 다시 떠나면 된다. 그러나 여행할 곳을 생각만 하고 고민만 하며 목적지를 정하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경험할 수가 없다. 방구석에 앉아 TV를 보며 여행을 떠나고 싶다고 아무리 생각해봤자 인생은 그냥 강물처럼 쉽게 쉽게 흘러갈 뿐이다.
목표! 자기계발을 시작하려면 우리는 반드시 목표를 정해야 한다. 그럼 우리는 이 중요한 목표를 언제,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정해야 할까? 어떤 기준을 가지고 정하는 것이 좋을까? 많은 사람들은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것, 그리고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것을 기준으로 목표를 삼는다. 아주 소소하지만 현실적으로 이루어지기 쉬운 목표를 세우는 것이 매우 타당하다고 생각한다. 맞다. 이런 목표들은 매우 합리적이다. 그리고 매우 쉽게 잘 이루어진다. 그러나 그런 목표는 방황하는 삶보다 조금 나을 뿐 우리의 삶을 크게 변화시켜 주지를 못한다. 우리는 목표를 정할 때 반드시 자유를 꿈꿔야 한다. 기타를 마음껏 연주할 수 있는 자유, 영어로 마음껏 원어민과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자유, 프리미어 리그에서 손흥민처럼 볼을 멋지게 다루며 환상적인 슈팅으로 팬들을 열광시킬 수 있는 자유. 목표는 뜨거운 열정이 타오르는 원대한 것으로 정해야 한다. 저자 제럴드 L. 시처가 집필한 책 하나님의 뜻에 보면 이런 말이 있다. 자유를 포기함으로 자유를 얻은 것이다. 꿈꾸는 목표와 소망을 이룬다는 것은 한 차원 높은 자유를 추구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작은 자유들을 포기하는 행위를 일컫는다. 당신이 만약에 원대한 목표를 세우고 매일매일 달려나가게 되면 때로는 숨이 차고 때로는 눈물이 나고 때로는 잠을 맘껏 잘 수도 없고 어떤 날은 지쳐 쓰러질 정도로 마음이 아프게 될 것이다. 그러나 한 차원 높은 자유는 우리 안에 잠들어 있던 거인을 깨우고 가슴 뛰는 열정을 강하게 불러일으킨다. 누구나 작가가 될 수 있고 누구나 예술가가 될 수 있고 누구나 축구선수가 될 수 있다. 그러나 타인에게 감동을 주는 작가, 명작을 남기는 예술가, 팬들을 열광시키는 축구선수는 아무나 될 수가 없다. 우리의 목표는 원대한 것이어야 하고 가슴 뛰는 것이어야 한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한 차원 높은 자유를 쉽사리 추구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렇게 사는 것이 편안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자신이 정한 편안한 생활 양식을 철저하게 고수하면서 달콤한 열매만을 맛보려고 항상 욕심을 부린다. 매주 안 될 걸 알면서도 로또를 구입하고 일주일 동안 꿈속에서 행복한 상상을 추구한다.
그러나 자유란 그렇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자유를 포기할 때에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것이다. 실패를 해도 쉽게 쓰러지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 수많은 장애물과 비난을 마주하면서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 그것은 오로지 목표, 가슴 뛰는 원대한 목표를 가진 자만이 추구할 수 있는 것이다. 우리는 반드시 둘 중에 하나의 길을 선택해야만 한다. 큰 자유를 위해 작은 자유를 포기하던지 아니면 작은 자유를 위해 큰 자유를 포기하던지. 성장을 원하는가? 그리고 원대한 목표를 추구하길 원하는가? 그럼 스스로에게 진지하게 질문을 한번 던져보자. 내가 원하는 자유는 도대체 어떤 자유인가? 라고 말이다. 목표를 보는 자는 장애물을 겁내지 않는다. 한나모어.